할렐루야. 다시 한 번 더 할게요. 할렐루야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우리 이렇게 예배 자리에서 만나게 되어서 너무너무 반갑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은 어, 공동체에 대한 말씀을 주시는 것 같아요. 제목을 보면 네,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라는 주제로 이제 우리의 말씀을 듣게 될 텐데요. 특별히 공동체를 향한 말씀을 주시는 날이니만큼 우리 사랑의 눈빛으로 옆 사람과 함께 인사하며 나아가겠습니다. 옆 사람의 눈을 바라보며, 네, 눈을 바라보며 어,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라고 따뜻하게 인사 건네도록 할게요. 시작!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오글거려도 우리 한 번만 다시 해볼까요? 우리 이번에 다른 새로운 친구에게 한 번 더 시작! 주 안에서 사랑하고 <laughs> 축복합니다. <laughs> 네, 좋아요. 좋습니다. 여러분, 우리 어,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이엘 청년부 공동체로 부르셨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? 아멘. 좋아요. 우리 이 공동체로 하나님이 다양한 사람들을 모이게 하신 데에는 또 주님의 작정하신 뜻이 있다는 것도 여러분 믿으십니까? 어, 좋아요. 네. 우리가 하나님이 부르신 뜻이 우리 공동체 안에 있음을, 그리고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가 또 있음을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또 배워나갔으면 좋겠는데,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그런 주님이 부르시는 뜻이 그리고 주님의 마음이 깊이 감동이 되도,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주님의 마음을 조금 더 기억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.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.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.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. 날 부르신 뜻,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. 우리 한 번 더 입술을 열어 고백하겠습니다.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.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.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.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. 아멘. 우리 이 절로 고백할게요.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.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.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신 날 부르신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. 우리 함께 처음부터 다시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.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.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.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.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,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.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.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우리 함께 믿음으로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. 날 부르신 뜻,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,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. 날 부르신 뜻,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끌 가장 좋은 길로, 가장 좋은 길로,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. 아멘. 네, 우리 어, 두 번째 찬양은 어, 청년부에서 처음 하는 찬양인데요. 우리가 의지하는 주의 사랑이라는 찬양이에요. 어, 찬양의 가사가 어, 공동체에 대한 말씀을 묵상하다가 너무너무 마음에 감동이 되어서 가져왔는데요.
어, 우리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다양한 삶에서 삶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가 하나의 공동체로 모여서 어, 이렇게 함께 예배하고 찬양하는 데 주님의 뜻이 분명히 있을 텐데 또 주님이 그 길을 어, 사랑으로 그리고 주님이 기대하시는 믿음의 길로 우리를 끝까지 붙드시면서 인도하실 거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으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. 함께 불러볼게요.
우리들의 다양함 속 삶의 자리 그 가운데 모두에게 친구 되신 주를 찬양합니다. 다른 모습 다른 방법으로 살아가지만 이곳에서 하나 되어 주를 노래합니다.
우리 이 절 가사로 우린 지금 한 몸으로
우린 지금 한 몸으로 마음 모두 담아서 아름다운 주를 함께 모여 예배합니다. 닮은 모습 닮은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 이 시간에 한 목소리 모아 고백합니다.
우리가 오늘도 의지하는
우리가 오늘도 의지하는 주의 사랑, 연약한 자 상한 자를 부르시고 우리를 오늘도 기대하는 주의 사랑, 서로 함께 의지하며 가리라.
우리 한 번 더 처음부터 찬양해 볼게요. 우리들의 다양함 속
우리들의 다양함 속 삶의 자리 그 가운데 모두에게 친구 되신 주를 찬양합니다. 다른 모습 다른 방법으로 살아가지만 이곳에서 하나 되어 주를 노래합니다.
우린 지금 한 몸으로,
우린 지금 한 몸으로 마음 모두 담아서 아름다운 주를 함께 모여 예배합니다. 닮은 모습 닮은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, 이 시간에 한 목소리 모아 고백합니다.
오늘도 우리가 의지하는,
오늘도 우리가 의지하는 주의 사랑, 연약한 자 상한 자를 부르시고 우리를 오늘도 기대하는 주의 사랑, 서로 함께
우리 한 번 더, 우리가 오늘도 의지하는,
우리가 오늘도 의지하는 주의 사랑, 연약한 자 상한 자를 부르시고 우리를 오늘도 기대하는 주의 사랑, 서로 함께 의지하며
우리 함께 처음부터 다시 한번 찬양해 볼게요. 어, 우리들의 다양함 속,
내 다양함 속 삶의 자리 그 가운데 모두에게 친구 되신 주를 찬양합니다. 다른 모습 다른 방법으로 살아가지만 이곳에서 하나 되어 주를 노래합니다.
우린 지금 한 몸으로,
우린 지금 한 몸으로 마음 모두 담아서 아름다운 주를 함께 모여 예배합니다. 닮은 모습 닮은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, 이 시간에 한 목소리 모아 고백합니다.
우리가 오늘도 의지하는 주의 사랑, 연약한 자 상한 자를 부르시고 우리를 오늘도 기대하는 주의 사랑, 서로 함께 의지하며
우리 마지막으로 우리가, 우리가 오늘도 기, 의지하는
우리가 오늘도 의지하는 주의 사랑, 연약한 자 상한 자를 부르시고 우리를 오늘도 기대하는 주의 사랑, 서로 함께 의지하며 가리라.
아멘. 아멘.
나의 사랑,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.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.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. 주의 사랑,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. 모든 계절 돌보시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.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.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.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.
나의 사랑,
나의 사랑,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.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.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.
주의 사랑,
주의 사랑, 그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. 모든 계절 돌보시네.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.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.
주님의 나라와 뜻이,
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.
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.
우리 전심으로 찬양하겠습니다. 찬양하리.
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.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.
찬양하리.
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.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.
주님의 나라와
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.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.
우리 함께 목소리로 찬양하겠습니다. 주님의 나라와 뜻이.
주님의 나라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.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.
이 시간 함께 눈을 감고 기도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온전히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, 또 우리를 공동체로 불러주셨으니 우리 공동체를 내가 더욱더 사랑으로 섬기며 나아가는 내가 되게 해달라고, 나에게 주님의 마음을 온전하게 부어달라고 기도하며 또 각자에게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.